반갑습니다. 삼천포지킴이 300입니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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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이제 삼천포 사량권은 봄의 시작을 알리는 야간 낙지 루어 시즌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나이스 히트.
보통 3월 말에서 4월 초에 야간 낙지 루어를 이제 나가게 되는데, 지금은 이제 내만권 수온이 아직 떨어져 있는 상태라 두미권으로 나간 선사들이 좀 있고 사량권으로 지금 탐사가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출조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작년 데이터를 기반으로 장비, 로드부터 시작해서 릴, 라인, 채비, 그 다음에 이제 잘 먹히는 에기 패턴들, 요런 거를 좀 짤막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보시고 있는 로드인데, 이 로드 같은 경우는 제가 가장 추천을 드리는 로드는 문어대인데 연질대예요. 보통 낚시하면 쭈갑대를 많이 생각을 하세요. 채비가 쭈꾸미 채비에 가장 가깝기 때문에. 근데 가장 큰 차이가 저희가 쭈꾸미나 갑오징어 내만권 하는 그 포인트의 특성이랑 이 야간 낙지 루어가 이루어지는 사량권이나 삼천포 내만 바닥의 특성을 보시면 좀 달라요. 일반 쭈갑 포인트처럼 무난하지가 않습니다. 야간 낙지 루어라는 포인트는 약간 그 문어 포인트에 가까운 바닥 특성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뻘밭이나 모래 요런 게 아니라 자갈밭, 그리고 따개비, 요런 어초밭, 요런 그 포인트에서 낚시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일반적인 연질 성향의 추갑대는 애매해요. 채비 특성으로 봤을 때는 요런 쿄코의 타코이카 같은 요런 연질대 타입이 맞을 것 같은데, 사용하시면서도 부담이 커요. 밑걸림이 그만큼 좀 많습니다. 바닥도 거칠고 더러워요. 그래서 보통 제가 제일 작년에 이것저것 다 써봤어요. 메탈리아 에기타코도 써보고, 그러니까 이제 연질 문어대도 써보고, 연질 쭈갑대, 경질 쭈갑대 다 써봤는데, 가장 좋았던 건 요거는 카즈미 피싱 크라켄 XT거든요. 요거는 문어 로드인데 굉장히 연질대예요. 가장 연질의 문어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외려 쿄코의 타코이카 이런 쭈갑대보다 문어대지만 연질대가 가장 운용하기 좋았어요. 감도도 그렇고 바닥이 거칠기 때문에 밑걸림에서 탈출하거나 아니면 빠져나오거나, 그리고 이제 제꼈을 경우에 로드 파손에 대한 부담도 훨씬 덜하고요. 쭈꾸미 전용대는 일단 사용이 안 되세요. 기왕이면 허리 힘이 강한 쭈갑대를 쓰셔야 제껴도 로드 파손에 대한 부담이 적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똑같이 카즈미에서 나온 센서티브 티탄인데 경질 타입의 쭈갑대예요. 경질입니다. 차라리 요런 게 나아요. 문어 연질대나 경질 타입의 요런 쭈갑대가 낫고, 아니면 마탄자 커틀피쉬 요것도 쭈갑대 치고는 경질대예요.
요런 로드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연질 타입의 쭈갑대는 좀 많이 버거우실 수 있어요. 이게 로드 액션이나 이런 거는 개인차가 좀 크지만 제가 경험해 본 바로는 연질 타입의 쭈갑대보다는 연질의 문어대나 아니면 경질 타입의 쭈갑대가 차라리 삼천포 사량권 야간 낙지 루어에서는 훨씬 더 좋았다, 그 말씀 드리고요. 채비로 넘어갈게요. 자, 원줄이나 쇼크 리더를 보시게 되면 저 같은 경우 보통 08이나 1호가 감겨있는 쭈갑릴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낙지는 입질도 쭈꾸미보다 굉장히 예민하지만 힘을 쓰는 고기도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힘있게 챔질할 필요도 없고, 입질이다 싶으면 그냥 로드만 싹 들어도 그냥 두두두둑 뜯어서 올라옵니다. 그냥 뭐 양말 딸려오듯이 힘도 하나도 못 쓰고 그냥 올라오기 때문에 크게 이렇게 뭐 힘이 들어가는 그런 낚시 장르는 아니에요. 또 보통 합사 원줄을 일반적으로 저희 뭐 문어용 도래 있죠? 요런 것도 이 가지 도래가 2개짜리가 있고 3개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뽕돌 달고 에기를 2개나 3개를 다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낙지는 거의 뭐 다리 여러 개가 아니라 다리 한 짝 걸려서 올라오는 게 많기 때문에 에기 보통 한 2개 정도만 달거든요. 만약에 3개짜리 있으시면 이거 도래 하나 잘라내셔도 되고, 2개짜리도 다 기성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구매해서 그냥 쓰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냥 뭐 핀도래 하나에 뽕돌 에기 같이 다셔도 되는데, 에기가 좀 유영을 하게끔 하려면 이런 도래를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포인트 특성이 따개비가 좀 많은 지역이다라고 하면 원줄을 바로 직결을 하면 이 따개비 라인이 끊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카본 뭐 3호, 4호, 5호 뭘 써도 상관없습니다. 합사보다 훨씬 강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뭐 더블 유니노트 매듭 같은 걸 통해서 쇼크 리더를 좀 한 두 뼘 정도 매주시고 도래 매듭 하시면 크게 이제 뭐 따개비에 의한 그런 채비 손실을 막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낙지의 특성상 유난히 다른 어종에 비해서 이 전자에기, 다 전자에기거든요. 시중에 있는 일반 버전 1,500원짜리, 2,000원짜리 박대리 2 같은 고급형 버전까지. 박대리 2는 미니 사이즈도 있어요. 작은 거. 그러니까 좀 물이 좀 섰을 때는 요 일반 박대리 2도 괜찮고, 물이 좀 빠르다라고 하면 그럴 때 전자에기를 쓰시려면 좀 더 작은 박대리 미니도 좋습니다. 그렇게 쓰시면 되고, 낙지가 유난히 이 전자에기하고 뽕돌, 저도 뽕돌을 웬만하면 축광 뽕돌 잘 안 쓰거든요. 비싸가지고. 근데 낙지는 저도 축광 뽕돌을 써요. 그래서 이제 뭐 많이 쓰면 12호, 14호, 뭐 16호 경우에 따라서 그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다니는데, 일반 뽕돌을 쓰시면 축광 테이프 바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조류가 좀 생각보다 좀 가는 포인트거나 가는 날에 간다, 우리가 조금 물 때만 낙지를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는 저희 쭈꾸미 할 때 많이 쓰던 양도래추입니다. 얘는 특성이 요렇게 끌어오기 때문에 조류도 덜 타고 뽕돌도 조금 더 가볍게 쓸 수도 있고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쭈꾸미 하실 때 이제 사용하시다 남은 이런 양도래추 있으시면 낚시하실 때 그냥 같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도 축광 테이프 좀 감으시면 훨씬 효과가 좋겠죠. 이렇게 보시고, 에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좀 반응이 좋았던 거는 일단 요 전자에기 하나에다가 가성비 에기로 따지면 요거 못 따라갑니다. 왕눈인데 고추장인데 몸통이 하얀색이 있고 약간 이렇게 좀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연두빛 나는 거 있거든요. 요게 왕눈이 중에 축광이 제일 잘 돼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가성비 좋은 조합은 요렇게 돼요. 근데 이제 작년에 낙지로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원채비가 요 전자에기 하나에다가 요런 레이저 에기 있죠. 요런 형태, 요런 게 반응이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런 엉뚱이 같은 좀 보기에도 그냥 예쁘잖아요. 반짝반짝 빛나고 축광 잘 되고 요런 것들이 평균 조과가 좋았어요. 뭐 무조건 요런 건 없지만 평균 조과가 좋았다. 그래서 기왕이면 축광 잘 되고 바늘 예리하고 요런 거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 예를 들어 내가 가는 날 물이 좀 빠르다, 포인트 특성이 물이 좀 간다 라고 하시면 뭐 이카마로 SS 같은 좀 작은 사이즈의 축광 잘 되는 요런 애기들이나 쪼꼬미 없으신 분들 없잖아요. 그렇죠? 뭐 23년형 요즘 버전 새로운 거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이런 참 전갱이까지 해서 이 쪼꼬미 같은 경우는 문어 하실 때도 물 빠를 때 뽕돌 좀 가볍게 쓰시고 요 쪼꼬미 달아가지고 마리수 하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좀 그날 그날 포인트 여건 물때에 따라서 에기 크기라든가 뭐 축광 여부 이런 거 잘 감안하셔서 에기 조합도 잘 하시면 뭐 낙지 마리수 하시는데 뭐 크게 문제 없고요. 집에 보시면 작년 쭈꾸미 갑오징어 시즌에 사용하시던 에기들 굉장히 많잖아요. 이런 것들 그냥 묵혀두지 마시고 일반 에기보다 예쁘고 비싼 에기를 낙지도 좋아하더라. 뭐 작년에 이제 검증이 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으시면 그냥 챙겨 나오셔서 그냥 다 달아서 써보시면 됩니다. 이게 채비 손실이 없는 날은 없지만 많은 날은 5개, 6개 많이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뽕돌, 에기 여유 있게 준비해 오시고 일단 뭐 다부지진 않지만 좀 끈적끈적한 낙지 손맛 많이 보셔서 탕탕이도 해드시고 뭐 낙지 라면, 볶음 맛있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다음 주 낙지 야간 낙지 출조 다녀와서 또 올해 바뀌는 패턴, 조항 다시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